네, 안녕하세요. 전 CJ오 쇼핑 쇼호스트 박혜연입니다. 선배님의 강의가 좋은 게 굉장히 구체적이어서 전 좋더라고요. 굉장히 간지러웠던 부분을 약간 속 시원하게 긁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고객 관점 이건데 일을 하다 보면은 자꾸 잊게 되거든요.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끄집어내서 중심을 잡게 되는 강의였어서 세일즈라고 말하면 굉장히 전문적인 것 같고 굉장히 이제 세부적인 분야 같지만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부터 다 세일즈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잖아요. 이 세일즈를 하시는 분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 인간관계든 뭐 어떠한 일을 하셨을 때 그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. <laughs>
제 강의 끝 무렵에 이런 말을 여기서도 할 줄 몰랐는데 담당 PD께서 요청을 하십니다. 매진 임박입니다. 놓치지 마십시오.